이 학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학기가 시작이 되면 아이들이 준비할 것도 있지만 부모님 마음속에도 숙제처럼 한 가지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바로 이 학기 학부모 상담입니다. 아우, 참 어려워요. 선생님하고 자주 연락을 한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고 선생님이 과목마다 다르게 들어가서 담임 선생님이 우리 아이에 대해서 얼마나 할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중학교에 들어오면 담임 선생님과 상담이 어쩌면 초등 선생님보다 더 부담스러운 시간이 됩니다. 학부모 상담 꼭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 라고 안내장이 나가면요, 대부분들 고민하실 거예요. 특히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는 전화 상담을 해야 되나 대면 상담을 해야 되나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이 학기 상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특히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중학교 삼 학년 학부모님들은 더 고민되실 거예요. 어, 중학교 일 학년 성적이 없었어. 중학교 이 학년 뭐 그냥저냥. 중학교 삼 학년 이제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상담은 가봐야 하지 않을까 싶으실 텐데요. 이 학기 상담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지면 좋을지, 어떤 걸 준비하고 가시면 좋을지 나눠보겠습니다. 어, 올해는 방학 때 뒤숭숭한 일들이 많았죠. 그래서 오히려 선생님들을 대하기가 더 어려워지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어, 선생님한테 이렇게 하는 게 혹시 예의가 없는 걸까? 이런 생각으로 너무나 예의 바르게 행동하셨던 부모님마저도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이었을 텐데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선생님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 맡은 아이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도를 넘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런 생각을 하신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선생님을 배려하고 있는 학부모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불편해하지 않을까? 그냥 상담 안 하고 넘어가는 게 속 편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은 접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 학기 상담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 학기는 엄마가 선생님한테 아이에 대해서 설명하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었다면 이 학기는요, 그간 선생님이 파악하신 아이에 대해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코멘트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좀 쭈뼛쭈뼛한데 어색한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상담에 똑똑 문을 두들겨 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선생님과 어색한 관계지만요, 선생님은 우리 아이와 친숙하고 친밀한 관계잖아요. 누구 어머니라고 하면 충분히 그걸만으로도 친숙함을 느끼실 테니까요. 학부모 상담에 대한 부담을 일단 내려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그동안 면면히 살펴본 우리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혹시 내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전문가인 선생님한테 상담을 해서 답을 찾아가고 길을 찾아가는 시간으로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주어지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준비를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대면 상담, 전화 상담 뭐든 상관없긴 한데요. 선생님과 조금 더 편안하게 진학에 대한 문제까지 상담을 하시려면 대면 상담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상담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상담에 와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뭘 것 같아요? 친구 관계는 어떤가요? 뭐 특별히 학교 생활에서 문제가 있는 점은 없나요? 성적은 어떤가요? 요 세 가지를 가장 많이 물어보실 거예요. 당연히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선생님한테 간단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면요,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그렇게 물어보시지 않더라도 누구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아이가 어떻게 학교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지, 교우관계는 어떤지, 그간의 조사라든가 생활이라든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느꼈던 에피소드들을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실 겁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궁금한 게 성적에 대한 부분일 거예요. 아이 성적표를 받아오긴 하지만 전체 몇 명 중에 몇 등인지 그런 위치 같은 거는 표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는 특히 더 그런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런 부분도 상담에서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습니다. 선생님이 정확하게 몇 등 중에 몇 등이다 라고 이야기는 못 해주시더라도요, 전반적으로 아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아주시는 시간으로 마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에서 진로에 대한 여러 가지 검사와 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상담을 받아보면 아이 진로에 대해서 힌트를 얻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뭐가 중요하다고요? 첫 번째, 교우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물으시고요. 두 번째, 진로에 대한 이야기. 세 번째, 성적에 대한 이야기. 이 세 가지를 상담에서 꼭 듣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리해서 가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가기 전에 한 가지 준비할 것이 있습니다. 아이가 교우관계, 진로, 성적, 자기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대화를 먼저 나누시는 게 좋아요. 무작정 가서 선생님의 이야기만 듣고 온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이는 스스로의 교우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기는 진로에 대해서 어떤 방향을 염두에 두고 있는지, 자기 성적이 어떻다고 생각하고 무엇이 더 필요하고 보완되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는지를 학부모 상담을 계기로 얘기를 나누시면 좋습니다. 특별한 계기가 아니고서는 아이하고 이런 얘기를 나누기가 쉽지 않아요. 아이들이 워낙 공부에 신경을 안 쓰고 반항하는 것 같고 그런 아이라도요, 자신의 위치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그 부분을 상담 가시기 전에 부모님이 아이하고 함께 나눠 보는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상담을 할 때도 그래요. 선생님, 저는 어, 의사 쪽으로 진로를 잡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선생님이 물으실 거예요. 본인도 그렇게 원하나요? 본인하고 합의가 된 부분인가요? 저희 아이는 일반계고를 갔으면 좋겠어요. 합의가 되신 부분인가요? 아이는 지난번에 저랑 얘기할 때 특성화고 얘기를 하던데요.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 선생님한테 부끄럽고 창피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협의가 돼야 되고 아이와 의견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대해서 그다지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죠. 친구 따라서 가려고 해요. 친한 친구가 많이 가는 곳으로 나도 갈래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 더 객관적으로 자기 위치를 알아보고 고등학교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더 다양한 정보들을 나누고 아이한테 더 열린 길을 보여주는 필요가 있는데요. 그 시작점을 이 학기 학부모 상담으로 잡아보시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뭐 영재고나 국제고 등 입시가 시작된 학교들도 있지만요. 대부분의 친구들은 일반계고를 갈 거란 말이죠. 거기서 어떤 진로를 어떻게 이뤄나갈지 그런 부분들을 출발점이라고 생각하고 대화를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중삼이 시작입니다. 고등학교에 가서 정하는 건 너무 늦거든요. 그간의 아이도 여러 가지 진로 검사라든지 탐색 과정을 통해서 아, 나 이 부분이 맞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부모님이 보시기에 아이한테 조금 더 합당한 분야가 있을 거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랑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충분히 나누신 다음에 선생님의 생각은 어떤가요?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면서 그 조화점을 맞춰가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무작정 선생님의 이야기만 들어서 아, 아이가 이런 면이 있었구나 라고 느끼는 것보다는 부모가 보는 아이, 본인이 보는 자신의 모습, 선생님이 보는 아이의 모습, 이 세 가지를 토탈을 해서 아이의 진로라든가 고입을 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얘기하다 보면 화가 날 때 있으실 거예요. 중삼들이 엄마가 내가 너를 살펴봤더니 이렇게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서 맞는 것 같아 라고 절대로 따라오지 않습니다. 굉장히 맞지도 않은, 어디서 이론도 맞지 않은 그런 똥고집을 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 선생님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선생님, 제가 아이랑 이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이가 이러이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쪽 방향으로 진로를 잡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는 엉뚱한 얘기를 해요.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선생님이 보실 때 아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선생님이 보시는 부분과요, 부모가 집에서 보는 부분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선생님들도 전문가답게 아이들을 빨리 파악하시고 제대로 파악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부분을 같이 합의점을 찾아서 선생님한테도 부모가 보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요. 선생님이 나중에 진로 상담을 할 때 아이한테도 팩트 체크를 하고 정확한 얘기를 해주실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 나중에 고입 결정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생각이 다 성장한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랬다 저랬다, 뭐 친구 따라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잡아가기 위해서는 부모의 의견과 선생님의 의견을 한번 맞춰볼 필요가 있으니까요. 이야기 상담을 통해서 선생님이 보시는 아이의 강점, 장점, 현재 상태, 부모가 보고 있는 상태를 비교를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요. 혹시라도 선생님이 파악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저희 아이한테는 이런 부분이 숨겨져 있는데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자극해 주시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면 선생님도 체크해 주셨다가 아이 지도하면서 참고로 하시면 아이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
중이, 중일도 마찬가지예요. 고이까지 시간이 많이 남은 것 같지만요, 금방 지나갑니다. 초등학교 육 년과 다르게 중학교 삼 년은 금방 지나가고요. 또 부모님이 이끄는 대로만 따라가는 아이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자신의 의견을 내서 조율을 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생님, 아이, 학부모 삼각관계를 통해서 서로 세 자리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아이에게 맞는 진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 선생님과의 상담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야기 상담 꼭 해보세요. 선생님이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은 우리 아이 선생님이잖아요. 이미 아이하고 육 개월 이상 친밀한 관계를 맺으셨기 때문에 아이에 대해서 해주실 수 있는 이야기가 충분히 많다는 것 믿으시고요. 가셔서 아이 미래와 현재 상태에 대해서 같이 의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학교 이 학기 학부모 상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